안녕하십니까. 예보관 박효순입니다. 십육 시 한반도 저기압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내려오는 곳이 있으며 경남 내륙에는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분석 일기도입니다. 단파골이 북한 지방과 남해안에 위치한 가운데 영하 십 도선은 중부지방에, 강풍대는 남부지방에 형성되어 상층의 한기와 건조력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 단파골이 점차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상층의 한기를 지속적으로 유입시켜 대기 불안정과 하층 기압고의 발달을 유도하겠습니다. 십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서해안의 북풍과 남서풍의 바람시야가 위치하고 낮 동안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소나기가 내려온 곳이 있겠으나 강수량은 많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기하층의 기압계에서는 서해안에 위치한 단파골이 우리나라를 통과하고 산청 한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됨에 따라 전국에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내려온 곳이 있습니다. 단파골이 동해상으로 빠지는 내일 강원도 영동 산간지역을 중심으로 동풍에 의한 강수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오늘 내일 강수로 지표 부근이 습한 상태에서 복사냉각으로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내륙과 일부 해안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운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알려드렸습니다.